안 떨어질 뻔.
근데 이게 점프해서 어디로 가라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타볼게요. 오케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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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뚫려 여기? 야, 여기 밑에 없었으면 그냥 나락이네? 와, 어, 뭐야, 방금 안 잡는 줄? 와, 제발! 아, 진짜. 와, 씨.
일단 추장님 뭐라고요?
이 배를 타는 건가?
빠르게 가는 방법이 있나 보네.
저 드론 탔어요, 드론.
아, 드론 타면 여기를 안 오는구나.
어씨.
여기가 어디 말하는 공사장 말하는 건가?
응응응.
네.
토르? 헤임달? 어! 와! 와! 뭐야 이거! 와!
신데컨.
아니 침대가 어디로 가는지 알... 음...
아니 이게 무슨
<laughs> 얘들아, 얘들아, 앞에 오면은,
아예 구멍이 뚫려 있구나. 에?
앞에 오면은 잡아먹는 것도 있다. 이거 추격전도 있다. 조심해라.